나 진짜 뒤집힌 빡종타 핑크색깔 샀어. 진짜 낄 것 같아. 너무 낄 것 같아서 영상 Shit the fuck.
반대로 돌아가.
<laughs> 이거 뭐야? 이거 왜 이렇게 힘들어? 힘들어, 힘들어, 힘들어. 다 간다. 나 이거 깨고 싶다, 진짜. 오늘 진짜 너무 깨고 싶다. 내가
왜 이렇게 멀어 보이냐, 오늘따라.
됐다. 간다.
연두색이다.
야야야, 씨, 미친 거. 미쳐. 근데 여기서 떨어진 거 완전 절망에 빠져버려. 깨면, 야, 씨, 깼다, 이거. 깼다, 이거. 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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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깼어. 응. 응, 이거 초록색이지?
어, 아마도?
오케이. 깼다. 응, 나 깼쥬? 응, 나 깼어. 깼어. 어, 뭐야?
어, 속임수.
꼼수다, 꼼수다.
우와.
깼다! 어, 깼다! 깼어! 깼어! 너 게임해? 아빠 깼어. <laughs> 안 앉아지네? 와, 대박, 대박. 미쳤다, 깼다. 빠빠빠빠바이.